오늘의 생일 선물 개봉 시간! 추추의 생일 선물로 고양이 두더지 잡기 게임을 준비를 해봤어요. 냥냥 펀치라는 애래요. 우르르 몰려들어왔는데 추추 옆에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옆판, 이게 옆판인가? 이건가? 일단 이게 닮았으니까 일단 이게 옆판 이렇게 생겼군요. 아하! 옆판 닮은 것 같은데? 옆판이 두 개. 어, 이건 장난감을 서비스로 넣어줬나봐요. 하! 삐졌던 티티가 돌아왔어요. 예, 레버에 리벳을 끼워주세요. 아, 리벳이 하얀 조그만 건가 보죠? 레버는 이렇게 생긴 거. 레버에 리벳을 꽂으래. 잠깐만! 아가, 잠깐만. 엄마, 이거 레버, 이게 레버인 것 같아. 에. 아, 돌리는 건가? 네, 되게 이렇게 힘으로 우겨 넣었는데 돌리는 건가 보네. <laughs> 음. 앞뒤가 없는 거겠죠? 잠깐만, 박사님. 박사님의 깊은 뜻을 모르고 박사님 알려주시려고 했던 겁니까? 대단한데? 역시. 오, 이거 두 개만 해요? 자, 키 재기 한번 해볼까? 자. <laughs> 음, 꺾으란 얘긴가 봐요. 그렇죠. 어딘가에서 이게 나오는 거죠? 여기. 어허. 그 다음에, 아이고, 회장님, 그, 막 깨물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넣는 게 맞는 걸까? 찌그러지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진짜.
슛! 오, 슛! 움찔! 움찔! 저희 고양이 두더지 펀치 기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잡으시면 돼요. 움찔, 움찔.
빡! 뭐지? 약간 그런데? 회장님한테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나쁜 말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가운데 손가락이에요. 그러다. 오이! 오이! 추추 이리 와봐. 짜짜짜. 추추도 같이 구경해요. 여기서 잘 봐. 추추 생일 선물로 준비한 거예요. 양양 펀치기계. <laughs> 어, 우리 추추 거예요. 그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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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꾸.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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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흥미진진하지? 그러니까 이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 룰은 어디였지? 하나, 둘, 끝! <laugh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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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끝! <laughs> 어떡해. 두 발로 뒤로 점프를 하다니 굉장한 고양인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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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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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네, 너무 과하게 했더니 도망가 버렸어요. 네, 추추가 생일 선물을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히히.